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김은주 강사입니다. 여러분들의 전산세무 이 급 시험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해 강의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시간이니까 가볍게 오리엔테이션을 한번 해보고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. 전산세무 이 급은 국가공인 자격시험이고요. 실무 능력을 테스트하는 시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시험은 일 년에 여섯 번 정도가 진행이 돼요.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시험 일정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, 자, 혹시 여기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으시다면 회원가입을 꼭 해주셔요. 그래야지 나중에 원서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공개를 하지, 하기는 했지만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전 국민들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잖아요. 이천이십 년도에는 시험이 한번 취소된 적도 있었고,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시험이 두 차례 연기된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여기에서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자격시험 홈페이지에서 이제 시험 일정 확인을 하시고 이 접수 기간이 되면 접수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가급적이면, 자, 예를 들어 백 회 시험이 일월 오일부터 일월 십일일인데 가급적이면 빨리 하세요. 무슨 말이냐면 일월 오일 딱 영 시가 되자마자 자격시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원서 접수를 이렇게 해야지 자기가 원하는 장소에서 시험 볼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시험이 어, 이게 내 시험장을 내가 선택을 못 해가지고 임의 배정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이런 경우에 좀 자기가 이제 거주하는 지역에서 좀 먼 곳으로 배정될 위험이 있으니까 좀 가급적이면 첫날 여러분들이 접수하는 게 좋겠고, 그리고 마지막 날은 오후 여섯 시에 마감이 돼요. 그러니까 미루지 마시고 가급적 빨리 접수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난이도에 대해서는 전산 세무 일 급이 가장 어렵고 전산 회계 이 급이 가장 쉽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냥 제 임의로 한번 적어봤어요. 수험 기간은 여러분들이 전산회계 일 급을 합격했다는 가정하에 이 개월 정도 조금 더 열심히 하시면은 좀 전산세무 이 급 가능하지 않으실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
시험은, 시험 범위는 전산회계 일 급과 세무 이 급을 비교했을 때 이론은 소득세 이론이 추가가 되고요. 그리고 실기 부분이 부가가치세 전산실습, 원천징수 전산실습이 추가가 돼요. 그런데 이게 어차피 백 점 만점 시험인데 추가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 좀 이거 기초정보관리와 장부조회는 이건 다 맞추는 거다. 전산 세무 이 급을 볼 정도의 학생들이면 다 맞추는 거니까 변별력이 없다. 기초정보관리와 장부조회는 제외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전산회계 이 급을 학습을 할 때, 자, 일단 자, 여러분들이 보다 적은 노력으로 큰 성과를 얻고 싶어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아까 시험 일정이 있었죠. 그러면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백 회 시험에서 전산회계 일 급 시험을 봤어요. 삼월 삼일 날 합격, 어, 붙었는지 떨어졌는지 좀 애매했는데 어, 합격을 했네. 그럼 이제 삼월 삼일 날 합격한 거 확인하고 어, 사월 십일 날 시험이 있어요. 그럼 이게 너무 좀 촉박하잖아요. 자, 유월 사일 시험을 뭐 대비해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월 십일 시험을 포기하는 것도 딱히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유월 사일 날 돼서 또 자기한테 개인적으로 또 다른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좀 짧은 시간 내에 좀 공부를 해서 합격을 도전해보고 싶다. 그런 경우에는 전산회계 일 급에서는 출제되지 않는데 전산세무 이 급에서 출제되는 부분을 좀 먼저 학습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서 부가가치세에 대한 전산 실습을 먼저 추가가 되니까 해야 되는데 전산 실습을 하려면 좀 이론이 뒷받침돼야 되고요. 원천징수와 관련된 거, 소득세 전산 실습이 추가가 되는데 소득세 이론을 좀 하고 전산 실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 나면 전산회계 일 급 공통되는 부분들 또 잊어버릴 때가 됐잖아요. 그래서 공통으로 출제되는 부분, 원가회계 이론, 기출문제 연습, 이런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학습 계획을 짜가지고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강좌가 상당히 좀 길 텐데 어, 내가 힘들게 공부했는데 전산 세무 이 급만 합격하는 건 너무 아까운 것 같다. 이런 분들은 자, 같이 공부할 만한 거 전산회계 일 급이 있는데 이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전산회계 일 급과 전산세무 이 급을 같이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고요. 어떤 분들은 전산회계 일 급 합격을 하고 전산세무 이 급을 하는 분도 계시는데, 제가 보기에는 전산회계 일 급 먼저 끝내고 전산세무 이 급을 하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지금 이 수업을 듣는 분들은 인터넷으로 인강으로 제 수업을 듣는데 이 인강이라는 게 수강기간도 제한이 있잖아요. 그 수강기 기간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어, 듣는 것이 중요하니까 먼저 전산회계 일 급하고 그 다음에 세무 이 급은 나중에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기업회계라는 시험, 이거는 회계 원리하고, 자, 기업회계 삼 급은 회계 원리만 출제가 되고요. 기업회계 이 급은 원가회계도 같이 좀 출제가 되는 시험이 있는, 있고요. 그 다음에 한국세무사회에서 세무회계라는 시험이 있는데 세무회계 시험은 법인세가 출제가 됩니다. 그런데 전산세무 이 급에서는 법인세가 시험에 나오질 않잖아요. 그래서 그냥 기업회계를 좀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한국공인회계사회에서 주관하는 티에이티라는 시험이 있습니다. 티에이티 이 급하고 전산세무 이 급하고 난이도가 비슷한데 응시하는 프로그램이 약간 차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회계관리 이 급, 회계관리 일 급은 법인세가 추가되는데 전산세무 이 급에서 법인세를 다루지를 않으니까 회계관리 일 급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, 회계관리 이 급 참고로 같이 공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주관하는 이알피 정보관리사라는 시험이 있습니다. 이런 시험도 있으니 좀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교재는 이천이십이 년 S라인 전산세무 이 급으로 수업을 합니다. 자, 제가 직접 쓴 책으로 하고 출판사는 도서출판 어울림이에요. 혹시 여러분들 중에 어, 저는 이천이십일 년 책으로 수업을 들어도 될까요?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책을 샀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가능하실 것 같기는 한데, 자, 부가가치세 이론하고, 자, 부가가치세 이론하고 소득세 이론 중에서 일부 내용들은 개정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넘어가는 중에 개정이 될 수가 있는데, 그러면 책의 내용과 제 강의의 내용이 좀 다르겠죠. 그때는 아, 강의 내용이 맞구나, 개정되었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본 강의의 특징. 저자가 직접 강의하면은 좀 아무래도 저자의 의도를 가장 잘 아는 사람도 책을 쓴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원활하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그리고 이건 저만 이러는 것 같아요. 카톡 상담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잖아요. 그러면 질문을 이제 하실 수가 있는데, 보통 이제 다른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메일로 이제 질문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그 강의하는 인강을 듣는 고객센터나 질문 게시판을 통해서 답을 해주시는데, 저도 학생이었던 시절이 있는데 이렇게 질, 인강을, 인강으로 수업을 듣는데 질문에 대한 답을 이렇게 얻으면서 만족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, 진짜. 그 나중에 뭐 요즘에 또 다른 선생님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답도 이렇게 좀 성의 없고 한참 후에 답을 해주고, 하, 뭐 이러려면 차라리 그냥 답을 하지를 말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. 그 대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카톡으로 이렇게 답을 해주니까 여러분들이 보다 빠르게 답을 얻으실 수가 있고, 또 저도 답을 해주면서 이 질문하신 분이 이해를 했는지 이해를 못했는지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. 그리고 또 이거는 잠깐만 제가 카카오톡 아이디를 적어드릴게요. 자, R E A L C P A 숫자 일, 이거 숫자 L이고요. 아, 다시 알파벳 L 숫자 일이고, 그 다음에 A U E D U. 제가 핸드폰을 두 개를 들고 다녀서 카카오톡 아이디가 두 개인데 양쪽으로 질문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한쪽에만 물어보세요. 제가 답을 바로 안 해줄 수도 있죠. 왜냐하면 저도 오프라인 강의를 할 수도 있고, 예를 들어 제가 뭐 운전을 하면서 어디 다른 곳에 이동 중이다 그러면 운전 중에 어, 카톡 왔네 하고 이렇게 답을 할 수가 없죠. 그런 식으로 또 제가 자고 있을 때 질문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그런 건 제가 진짜 못 봐서 그런 거지 다른 핸드폰만 봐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물어보시면 제가 이거 보고 답을 해드릴게요. 그리고 질문하시는 분도 이거는 좀 개인적인 생각인데, 제가 아까 전에 이렇게 다른 선생님들 수업을 들었을 때 들었던 시절에 만족하는 답을 얻었던 적이 거의 없었다고 얘기했죠. 근데 저는 되게 친절하게 답을 해줄 거거든요. 그럼 좀 약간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, 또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피드백을 주시면 저희가 또 더 신이 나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오리엔테이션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고요. 다음 강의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진도를 나갈 건데, 여러분들이 전산세무 이 급 꼭 다 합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